호정이도 이제 이십칠일, 이십칠일인가? 목요일날 또 촬영이 또 있어요.
슈스.
네, 뭐 촬영도 있고 또 그 외에도 또 저도 이제 뭐 네.
화보 찍어요.
아, 이십오일 날, 이십오일 날 또 저 촬영한 머스트 투엔티 또 많이 시청해 주시고, 네, 또 많이 시청해 주시고, 저희 프듀 같이 나갔던 동환 씨랑 또 이제 촬영을 했는데, 네, 많이 먹고 왔습니다. 그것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이십칠일 날 저희 촬영하는 거 많이 응원해 주시고, 또 저 제 뭐 또 미팅을 하고 왔는데 무슨 뭐 아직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뭐, 뭐 있어요. 뭐 이런. 네, 쉐입옵유 말고 다른 거 있어요. 쉐입옵유 비슷한 거 있잖아요. 막 뭐, 뭐, 뭐 타는 거 같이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. 막 그거 아직 확실하지 않아요. 네, 그거 확실하지 않고 또 뭐 이런저런 뭐 프로젝트성의 뭐 프로젝트 뭐 어쩌고저쩌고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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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, 많, 많이 많이 있어요.
여러 개 많아요.
네, 그러니까 이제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많이 기다려 주시면은 저희가 또 그만큼 좋은 모습으로 네, 보답하겠습니다.
좋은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.
네, 저희 일단은 저희가 이제 앞에 있는 건 이제 젤리 활동이니까.